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에, 행운을 잡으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 또 뭐 살아가도 뭐니 뭐니 해도 건강이 최고거든요. 건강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사주 강의 팔십사 편입니다. 자녀 흉사 있는 사주, 자녀 흉사 있다 여명편, 교통사고, 자살, 익사, 화재 등으로 자식이 먼저 가버리면 진짜 예, 죽는 날까지 못 잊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앞전에 죽어버리면 잊어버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남명편 얘기했죠. 남자편 얘기했고 이제 여자편 얘기거든요. 근데 어 제가 이렇게 동영상이라든가 이렇게 올리면 아니던데요. 뭐 나는 괜찮던데 그러면 끝까지 살아봐야 알고요. 아니면 이제 에, 여자분이 자식이 먼저 이렇게 흉사 있을 사주예요. 근데 남편이 에, 아주 그 에, 이게 강해요. 자녀가. 그러면 괜찮다. 자, 보죠. 자, 여기 보세요. 이제 그 남자는 뭐예요? 편관정관. 그러니까 자식 키우려면 힘들잖아요. 자식 말도 안 듣고. 그래서 편관정관 이제 자녀입니다. 자녀가 아, 여자분이 이제 여자분은 내가 이렇게 낳잖아요. 내가 이제 뱃속에서 낳으니까 식신상관이 자식인 거예요. 여자분이 식신상관이 어 이제 뭐 금이 가고 깨지고 이렇게 잘못됐다 이거예요. 흉이라든가 뭐 형이라든가 약하다. 그러면 남편이 강해요. 남편이 편관정관이 강해. 그러면 둘이 살면 어때요? 괜찮죠. 예, 근데 이제 만약에 이혼을 한다 그러면 이제 애들이 남편 따라서 가고, 아, 이러는 이제 경향이 있겠죠. 자, 이제 남자는 어, 식신상관이 이제 그 이렇게 강하면 자식이 잘 안 되잖아요. 그리고 이게 이제 편관 정관이 형충 뭐 백호 뭐 이러잖아요. 그럼 나 여자분은 똑같아요. 식신상관이 그러니까 바꾸면 돼요. 바꾸면 이렇게 예, 육친만 바꾸면 되는 거죠. 식신상관이 형이라든가 충이라든가 잘못되면 그렇다. 사주를 보실 때 뭐 이렇게 뭐죠? 음, 어렵다 어렵다 하는데 여자분 사주가 딱 오잖아요. 그러면 딱 보는 거예요. 일단은 사주가 강한지 약한지 용신이 뭔지 쓱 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이제 나, 자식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남편 보고, 그러면 남편이 에, 이렇게 잘 밖에 있으면 있겠다. 없으면 조금 위험하다. 부부 뭐 별로 안 좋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쉽죠? 자, 그러면 여명편, 예, 여명편 이제 강의입니다. 오늘은요. 그래서 식신상관, 자식이 흉사당하는 사주, 예, 이제 이런 그 약하면 남자가 강한 분을 얻으면 돼요. 근데 또 그게 안 될 수도 있고 그러는데, 예, 요즘 결혼을 또 너무 늦게 하다 보니까 좀 그런 경향들이 있죠. 자, 여명에는 보셨죠? 식신상관. 여명의 자녀는 식신상관입니다. 그러니까 사주의 식신상관, 예, 식신상관이 백호대살. 인데 백호대살 이렇게 보시면 무당들 이렇게 책에 딱 받친 게 일곱 개밖에 안 되는데 그 외워가지고 뭐 이렇게 자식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백호대살 하나 있어갖고 되진 않아요.
백호대살이 있는데 형살, 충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위험한데 더 위험한 거죠. 예, 이럴, 이럴 때 위험하다. 그리고 이제 식신상관이 토잖아요. 토. 토인데 수가 많아. 그러니까 어, 식신상관이 토인 사주는 화일주잖아요. 화일주. 화일주에 토이고 수가 또 많은 사주. 그리고 또, 예, 또 진술충미는 또 그 안에 이렇게 흔들리고 이 형이, 형이라든가 충이 들면 거, 거기서 또 자식이 튀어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이제 감안하셔라. 이게 화일주라든가 토가 이렇게 이제 사주를 공부를 하실 때 어, 토를 좀 잘 보시면 쉬워요. 예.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보자고요. 자, 사주척경에 나와 있는 사주거든요. 근데 그 사주척경이요, 이렇게 그 예가 많이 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들 보시고요. 자, 을목 있죠. 을목. 을목인데 밑에다 이제 인수를 따니까 효녀겠죠. 자, 이제 병술 자식이 뭐죠? 이제 그 오늘은 예, 인신, 여기 뭡니까? 인신충에다가 인의 합도 이렇게 들어있죠. 어, 풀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병술이, 병술이 이렇게 시지라든가 이렇게 시지에 남자건 여자건 병술 사주가 별로 그렇게 자식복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아요. 병술이죠. 이게 이제 백호살이지 않습니까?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비행기 타고 가다가 아, 이렇게 이제 그 이 추락해 가지고 어, 제주도 가다 비행기 타서 타고 가다 이제 자녀가 죽었다 이렇게 이제 때려주는 거죠. 확 이렇게 때릴 때 이렇게 이제 어, 잘못된다 이거죠. 물이, 이 사주는 물이 되게 많은 거예요. 이렇게 이 물, 물, 물 다 아닙니까? 거기다 이제 그 자식이 불이잖아요. 그러니까 백호대살에다 싹 가라앉았다. 이게 이제 자식이 죽어버린 거죠. 비행기 타고 하다가. 예. 자, 이제 이 사주를 딱 보자고요. 이 사주를 이제 이렇게 을목이죠. 사주가 아, 좀 이렇게 쭉 붙어 있어서 약한 편은 아니죠. 자, 자녀를 찾으니까 여기 하나 있네요. 식신. 이 자식은 예, 뿌리가 좋네요. 예, 목생화로 이렇게 잘 붙어 있죠. 이제 이, 이쪽 자식 한번 볼까요? 이쪽 자식은 인사신에 형살이 들어가 있고, 에, 또 이렇게 그 남편이라든가 자식이 잘못될 수 있는 운이다. 이렇게 돼 있네요. 사십 대 대운 때 위험하죠. 사십 대 대운 때 딱 이렇게, 에, 자식이 이제, 어, 잘못된 거죠. 사십, 이제 오십 대 정도 돼서 아기가 이제 그, 에, 이렇게, 에, 자살한 사주입니다. 예, 이렇게 무서워요. 그러니까 이럴 때 좀 조심하면 돼요. 그죠? 해묘미로 묶었기는 묶겠는데 이렇게 때려주면 때려주고 이렇게 안 좋고 그러다 보면 이상하니 그 연이 안 좋은 운이 되면 꼭 그런 게 들어오고 엮이더라고요. 예. 자, 이 사주 딱 봐도, 예, 너무 강하죠. 아, 이렇게 계수가 물이 시커멓지 않습니까? 예, 이게 이제 자녀가 여기 있죠. 이제 그 물이자, 물이죠. 예.
자, 자식이 이제 그 이게 저기 아닙니까? 불소 이게 불이 들어있다 보니까요. 금전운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서른여섯 살부터 완전히 이제 좀 힘들 수 있는 그 사주고, 식신이 자식이니까 식신이 여기 있죠. 식신이 어떻게 돼요? 인사형에다가 물이 너무 많다 보니까 에, 물에 빠져서 이렇게 자녀가 익사했다, 이런, 네, 사주죠. 어, 사주가 너무 팔자가 이렇게 이제 강하다 그러죠. 다 이 양인 아닙니까? 양인살. 예. 그리고 이제 운이 좀 잘 돌아야 되는데 운, 운도요 이렇게 거의 뭐 절각이 되고 절각이 되고 그래서 한평생 참 힘들죠. 이런 사주들을 타고났다 그러면. 예. 자, 이 사주 한번 보세요. 예, 여자분 사주죠. 여자분 강하지, 굉장히 강한 사주죠. 아, 강한 사주인데 여기 보면 이제 그 이렇게 예, 이 자녀가 딱 밑에 보면 인해로 이렇게 합이 들어 있습니다만 부부궁도 좋고 그러는데 이게 인사, 예, 이럴 때 안 좋죠. 그리고 이제 예, 신, 해 이런 운때, 이런 운때가 이제 안 좋거든요. 사신, 예, 이럴 때 이제 조심을 해야 돼요. 항상 돈을 벌고 뭐도 간에 돈이 벌리고 뭐 이럴 수는 있어요. 이 사주는 이제 그 예, 불이 용신 아닙니까? 이 스물일곱 대 이제 정사운 때 인사신 삼형살이 들어오면서 아, 자녀가 이제 그 수해결 당한 거죠. 어, 이렇게 물이 너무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 이렇게 보면 형살이라든가 충살, 백호대살 이런 게 이제 어, 이쪽 저쪽 깨지고 버치면 어, 잘못되더라, 아, 이러는 거죠. 자, 오늘도요 행복한 날 되시고 사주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 어렵게 생각지 마시고 이렇게 사주가 강한가 약한가. 두 번째는 이렇게 자식이 여자분은 남편이 있는 남편이 있는가 자식이 있는가. 남편이 여기 있죠. 에, 이렇게 잘 다리를 잡은 거죠. 이때 좀 자식이 이제 죽고 나서 좀 시끄럽게 졌겠죠. 이렇게 흔들리다 보니까 그래도 어, 잘 살 수 있는 운이고요. 그 다음에 마흔일곱 대 이제 그 이렇게 물이 강해지면서, 아니 이게 뭐죠? 나무가 강해지면서 이렇게 찢다 보니까 좀 부부 문제라든가 그냥 대면 대면하고 살았겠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행복하시고요. 예, 건강하시자고요. 감사합니다.